프랑스 기도선교기획 네 번째 시간입니다. 사 일 동안의 기도사역이 끝나고 파리에서 연합집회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두 번째로 진행된 기도선교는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한인교회와 선교사, 유학생들의 헌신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그 연합의 현장을 신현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위그노의 개혁정신이 숨쉬고 있는 프랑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불모지인 이곳에 작년에 이어 한국교회 기도자들의 발길이 머물렀습니다. 제이 차 프랑스 기도선교팀은 파리 인근 열 개 교회와 프랑스 북부 지역 세 개 교회, 그리고 프랑스 중부 푸흑셩보 지역의 교회까지 프랑스 교회의 부흥을 위한 강단제물 기도를 비롯한 사 일간의 기도선교 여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프랑스 현지 열네 개 교회에서 기도선교를 마친 기도사역팀은 이곳 파리 미국교회에서 현지교회와 한인교회, 한국교회가 함께하는 연합집회를 진행했습니다. 연합집회에는 먼저 각 지역 기도선교팀의 사역보고를 통해 사역 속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며 한국팀의 공연과 저녁 특별집회로 프랑스 부흥을 위한 연합기도의 자리가 됐습니다.
Nous consacrons plus de temps dans les, dans les genoux du Père.
만약에 우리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는 그런 시간을 더 갖는다면,
Et si nous pouvions être embrasés par l'amour saint du Père,
그리고 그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나를 흠뻑 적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는다면
nous, nous recevrons le réveil déjà pour nous-mêmes,
나 자신에게 먼저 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
mais ensuite pour notre Église,
그 다음에는 우리 교회가 부흥될 것이고요.
pour nos villes
그 다음에는 우리 도시가 바뀔 것이고요.
et pour la nation de la France.
그 다음에 프랑스가 바뀔 것입니다.
이번 프랑스 기도 선교는 무엇보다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 시간이 됐습니다. 한인교회 목회자들과 선교사들이 한자리에 모여 프랑스 복음화를 위한 나눔을 가졌을 뿐 아니라 사역 속에서도 한인교회와 성도들의 섬김이 함께했으며 각 팀에는 한국인 선교사들을 비롯해 유학생들이 통역으로 섬겨 사역의 동반자로서 기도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그 이 프랑스 땅, 죽어있는 땅에 많은 불꽃들이 한국에서 오시면서 또 이 땅이 어, 그 불꽃들이 다시 전해져서 불이 전해지고 또 연합해서 큰 불을 일으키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는 이번에 참여하게 되었고요.
전 교회나 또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연합해서 기도 운동을 하는 이런 건 굉장히 의미 있기도 하고 또 거의 없었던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 이런 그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 우리 기도 선교를 어, 이렇게 진행하게 되는데, 이 프랑스에도 어, 우리 한국에서 전해주는 이 기도 운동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될 것이고, 또 그런 것을 통해서 함께 협력하고 연합하는 한국 교회들도 다시 한번 일어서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한국교회의 기도의 불로 프랑스 교회를 깨우는 프랑스 기도선교, 온전한 연합으로 프랑스 교회의 강단을 눈물로 적시고 있습니다. cts 뉴스 신현철입니다.